안녕하십니까, 김부장TV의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반떼 AD 밸류플러스 모델입니다. 2017년 6월식, 사고는 없는 무사고, 키로수는 29,000km, 색상은 은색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면입니다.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엔진 룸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저 계기판을 실주행거리 29,694km 보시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밀러 들어가 있습니다. 키는 스마트키, 내비는 8인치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아이나비 3D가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8인치 후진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나옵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차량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반떼 AD 2017년 6월식, 사고는 무사고, 모델은 밸류플러스 모델, 실주행거리는 29,000km입니다. 사고력 주요한 거는 사진으로, 성능 점검표도 사진으로. 차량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